예.
네, 첫 번째 경기는 헤타페와 발렌시아의 경기입니다. 먼저 배당률 말씀드릴게요.
네.
헤타페 승은 이 점 영칠, 무승부는 삼 점 이구, 발렌시아 승이 사 점 일삼입니다.
와, 이렇게 나뉘네요.
네,
네. 자, 배당률을 딱 보면 느낌이 옵니다.
네.
하지만 형님들이, 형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또. 우리 또 문희원님하고. 네.
이게
음.
이제는 예, 그리고 이제
어려워.
너무 어려워요.
많은 분들이 배당률 보고 어, 요 배당 수치가 나오면 맞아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
네. 그렇지.
네.
아. 근데 우리가 그걸 해줘야 됩니다, 지금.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예, 근데
네.
네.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언급하기 좀 애매하고 경기에 있어서 아까도 뭐 잠깐 얘기한 부분이 있지만 이 최전방 공격력을 봤을 때 앙헬 로드리게스 헤타페, 그다음에 여기 막시 고메즈의 발렌시아 아홉 골 여덟 골, 용호 상박이거든요.
<clears throat> 네. 음. 네. 음.
또 주전 수비수 하나씩 빠졌어.
비슷해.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최근에 경기 흐름의 내용도 비슷해. 근데 헤타페 홈에서 어쨌든 조금 우세함이 있지만 평균 홈에서의 득점이 일 점 육이 골, 발렌시아가 원정에서 일 점 오육 골.
음. 네. 어. 아.
이게 평균적인 수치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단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내용적인 측면도 비슷하고 너무 엇비슷해요.
비슷비슷해, 지금. 네. 어. 음. 지금 우리 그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예상을 다 하고 있어. 지금 일단은 비슷비슷하게.
그렇죠.
네. <laughs>
근데 이 경기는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재밌는 그 경기가 될 것으로
어.
음.
예상됐는데 무입니다.
네네. <laughs>
강화도의 유명한 그 무 뭐죠? 그 무 있잖아요. 강화도 유명한 거. 약간 그런 느낌. 맛은 있는데, 맛은 있고 아주 좋은데 경기는
아, 무로 갑니까? 네네. 네네.
뭐,
아 이렇게 되는.
무로 갑니다. 아,
예.
뭐.
분석을 했는데 이건 어떻게 나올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네. 너무
제가 이제
지금.
힘들어요.
음.
그전에는 경기를 쭉 이제 그 와이스카우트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풀타임 경기를 한번 쑥 보고 이렇게 경기 흐름이 다음 경기가 어떻게 될 것인가 예측을 좀 하고 왔는데 이제는 안 봤어요.
음. 네네. 음. 아! 다른 분석으로 갑니다.
예. 왜냐면 내가 보니까 내 눈으로 자꾸 판단하는 것 같아.
예. 음, 어, 무로.
예. 그래서 그냥 무. 딱 느낌이 그냥
음. 그러면 그쪽에 무로 거는 겁니까?
무죠, 무. 예.
어, 무로 갑니다. 자, 문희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김희원님의 이 분석 새로워졌어요.
아, 저는 예, 의견이
아니 근데
네.
달라요.
잤어요?
앉았어요.
네, 눈 좀 떠요. 예.
예, 분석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 스포라이브 데이터 분석센터를
네.
네네.
기반으로 한 분석을 하고 있고 배당률이 괜히 이렇게 나온 게 아닙니다.
음. 아, 배당률이 그렇게 안
예, 예.
아, 예.
나왔다.
음.
반격 갑니다.
왜냐면 우리 또 김동완 의원이 뭐 헤타페가 올 시즌 삼 위 하는 게 이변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예. 어, 예.
그쵸.
콩떡으로 갑니다.
예.
네.
지난 시즌
콩콩콩떡.
아니 근데
잘했어요.
예.
예.
많은 분들이 이 방송 그 팔십 년대 찍어놓은 방송 아니냐 뭐 이런
네.
아,
분들이 많아요.
메트로 개그예요.
복고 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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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고 복고?
예. 쌍팔 개그. 자, 갑니다.
아, 우선은 예, 헤타페도 마드리드를 연고로 쓰고 있고 발렌시아도 마드리드를 연고로 쓰고 있습니다.
예. 네. 음. 네.
경기장 안 가보셨? 스페인 잘 안 가시죠?
<laughs>
예, 전 스페인 자주 갑니다. 또 스페인에서 유학도 했습니다, 여러분. 전 브라질에서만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보시면 헤타페가 올 시즌 홈에서 육 승 삼 무 이 패. 단 이 패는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에게 졌거든요.
네네.
사실 이날은 경기력도 좋았어요.
네.
하지만 득점력인 부분에서 헤타페가 예, 피니시를 져주지 못했기 때문에 우선 이 두 팀한테 졌고 홈에서는 열여덟 골 열 실점, 공수 밸런스 정말 좋습니다.
음.
하지만 발렌시아가 올 시즌 홈에서는 육 승 오 무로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만 이 박쥐군단이 죄송합니다.
네. 그렇죠.
박쥐군단이 예, 집만 벗어나면 약해져요.
음. 약해.
햇빛을 보면 박쥐가 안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삼 승 이 무 오 패로 공수 밸런스가 완벽하게 무너졌고 더군다나 헤타페는 올 시즌, 지난 시즌 마찬가지지만 수비 전력이 워낙 강한 팀입니다.
어. 음. 네.
그러니까 특히 파레호 선수가 없었던 바르셀로나전에서 이 대 영 승리를 했죠.
네.
그러니까 파레호 선수가 득점력도 좋고 중원에 잘해주고 있습니다만 고집이 있어요.
아.
본인이 꼭 해결을 하려고 해요. 특히 원정에서 경기가 안 풀릴 때.
네네.
그러니까 헤타페의 수비적인 봉쇄에 맡겨 저는 헤타페가 한 골 정도 득점을 하면서 일 대 영으로 헤타페의 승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아, 헤타페로 무조건 간다.
예, 저 헤타페의 승.
어, 어, 그렇게 갑니까?
예. 그렇죠.
발렌시아인데 그래도.
아, 제가
어.
발렌시아는 홈에서 가면 홈에서.
제가 어, 스페인을 갔을 때 예, 가서 예, 아, 많이 갔죠.
어. 음. 네네. 아, 가셨, 가셨군요. 가시게. 예, 예.
예, 가서 아, 감바스도 먹고 하몽도 먹고 예, 그다음에 샹그리아 들고 렌트카를 빌려서 바르셀로나에서 발렌시아까지 가본 사람, 스틱 끌고 가본 사람인데, 아, 발렌시아 경기장이 밖에서 보면 그 박쥐가 관중석에 있는 게
감바스. 예, 예. 예, 예. 네네. 어, 스틱으로, 예. 어.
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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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어, 그래요? 진짜요?
네.
예, 그 진짜 아름다워요 거기가.
어, 보입니까?
예, 고성같이 되는데 사실 벗어나면 힘들긴 해요.
어. 예, 예.
음.
근데 여기도 아까 에스파뇰 중앙수비수 하나 팔았잖아요.
음, 음, 음.
네.
네네.
둘 다 공백이 있는 거야.
네, 맞아요.
너무 이게 흡사하다니까.
어, 그래서 무로 가는 거죠, 여기는.
예, 그래서 물어가는 거예요.
예. 여기는 발렌시아가 나가기만 하면 진다.
뭐 지가 유학했다 봤자 뭐 그 부모님 돈 받아갖고
어. <laughs> 아, 근데 유학 그렇게 많이 다닌 거 치고는 축구 선수는 잘 안 풀렸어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안 되니까 밖으로 도는 거야.
예, 축구 선수는 아니 안 되니까 아니 안 되니까 밖에서 안 될 것 같으니까 행정가로
잘 되는 애들은 다 안에서 잘 돼요. K리그 대스타들 봐보세요.
그렇죠. 예.
예.
누굴 봐, 아
행정가로. 예.
밖에서 안 된 바가지 안에 들으면 깨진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리고 얘기를 하세요. 지금 스페인의 스틱차들이 클러치가 다 나갔다고 해요.
힘듭니다. 네.
계속 반클러치, 반클러치, 반클러치 쓰면서 경기장 가서 주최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죠.
<laughs>
김동완 의원.
네. 네.
아, 기사가 있어요.
기사했다고요?
예, 기사가 있다고.
네네.
왜 말을 바꾸세요?
아, 저 자동차 얘기는 저 딴 데 가서 오토에서 저 물어보고.
어, 그러니까 밖에서 꼭 유학하는
네.
자, 자, 일단 무하고 헤타페로 일단 갑니다.
애들이 저래요.
두 분이 너무 친해서 지금. 네.
아, 유학을 했으면 와서 뭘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저기,
아.
아,
예, 행정가로 지금 대박이 났습니다.
너무 인신공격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음.
행정가로 대박 났어요. 발재간은 아직 좋아요. 그죠? 발재간 괜찮잖아요.
발작 좋죠. 발을 좀 보여드릴 수 없고.
한번 여기서 한번 좀 보여주시죠. 한번. 발재, 발재 여기로 오시죠.
한번 보여줄까요? 티키타카?
자, 어, 티키타카 한번.
아, 한 보여줘, 한번 보여줘, 보여줘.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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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보여줘봐요.
아,
아, 요, 요, 요런 거 좀 해주세요.
보여줘.
요런, 요런 거 있잖아요.
어, 잘하네.
오,
없습니까?
어, 잘하시네, 잘하시네.
한번 보여줘봐요.
잘하네.
없어요? 발재간?
보여줘봐요.
발재간은 녹색 그라운드에서만 보여야죠, 여러분.
아, 역시
네?
어,
신사적인
유학파입니다.
여긴, 여긴 아니다.
예의입니다. 영국이 왜 야구를 안 하는 줄 아세요?
모르죠.
스틸, 돌을 훔쳐서 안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자, 두 분의, 예, 자, 두 분의 분석을,
축구도 축구화를 신고, 예.
스틸 여전히 못하네요.
예. 자, 두 분이 여,
<laughs>
예.
여기서, 네, 정말 두 분이 케미가 너무 좋아요.
아,
네.
네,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신민영 아나운서의 또 한번 분석 가보죠. 아, 의외로 잘 맞춰요. 예.
너무 어려워요.
네네.
너무 헷갈린데 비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꼭 이렇게 헷갈리는 경기 꼭 비기더라고요.
아, 이렇게 갑니까 또? 예.
아, 그럼 또 불안해지는데
근데 라리가가 보면 순위 차이가 얼마 안 나는 팀들 경기가 무승부가 굉장히 많아요.
예. 네. 음. 미가 무가 많아.
많아요.
예.
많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경기는 재밌대.
음.
일단 팬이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재밌어야 돼요.
음.
무조건.
엄청 재밌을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재밌는데
이거는.
음.
결과는 이제 무승부로 네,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승부로 간다. 아, 저희는 그 이제 그 다양하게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한쪽으로 몰빵 안 합니다.
네, 네, 발렌시아로.
저는 발렌시아로 가봅니다. 발렌시아가 원정에서 너무 안 좋았잖아요.
네, 이번에 보여줘요.
너무 안 좋았으니까 한 번은 이기겠지. 예, 헤타페한테. 예.
아, 세 번 이겼어요, 세 번.
아, 그러니까 한 번은 또 이기겠지.
예.
네, 이번
예.
예.
배트맨이 될 수 있죠.
시즌, 이번 시즌.
그렇죠.
네.
예, 발렌시아로 한번 가봅니다.